거근입니다. side lying으로 시작을 할게요. 자, 이 위쪽에 있는 팔을 갖다가 이렇게 내전을 시켜가지고 뒤로 걸어 놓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에, 머리는 밑에다 보조물을 넣어서, 보조물을 넣어서 이만큼 이렇게 유동성이 있는 공간을 만들어 줘야 돼요. 자, 후두 융기 봉합선을 갖다가, 에, 홀딩하고 그 다음에 어깨를 뒤로 잡아당깁니다. 하나, 셋,
예전엔 모든 게 좋았죠. 그런데 언제부턴가 골반이 뒤틀리고 허리가 아프고.
하나, 셋, 하나, 셋. 자, 이번엔 이제 반대로 고개를 갖다가 시술자 방향으로 돌리세요. 자, 얼굴을 돌아갈 수 있을까지 한번 돌려보세요. 자, 이 보조물의 역할이 굉장히 크다고 할 수가 있어요. 자, 이 상태에서 후두를 고정하고 팔을 갖다 하방으로 내립니다. 하나, 둘, 셋.
위대한 셀러
하나, 둘, 셋.
한 소중했던 서점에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자, 뭔가 불안정한 느낌이 들면은 상체는 고정하고 목만 돌립니다. 하나, 둘, 셋. 목을 누르는 게 아니라 돌리셔야 돼요. 회전을 줘야 됩니다. 하나, 둘, 셋. 자, 락을 좀 채우고 하나, 둘, 셋. 하나, 둘,
사랑을 실천이
셋. 자, 다시 원상태로. 자, side lying 자세에서 위쪽에 팔을 갖다가 뒤로 내전을 시키고요. 상완을 갖다가 후방으로 다 당기세요. 이렇게. 이 상태에서 후두 융기 봉합을 고정시킵니다.
오십 년간
자, 하나, 둘, 셋.
시월 말 평택으로
하나, 둘, 셋.
헤어짐의 아쉬움,
하나, 둘, 셋.
마음을 담아
하나, 둘, 셋.
지역 예술단 예술인들이
하나, 둘, 셋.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자, 시술자의 머리를, 예, 두, 시술자 방향으로 돌립니다. 자, 이때 상체를 앞으로 기울여서 목이 많이 꺾이지 않도록 하세요. 자, 두부를 고정시키고 다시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또 삼각에서 경추 일, 이, 삼, 사 그 횡돌기 방향으로 연결되어 있는, 목으로 연결되어 있는, 목 쪽에 있는 근건 접합부를 이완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하나, 둘, 셋.